아, 정말 시원합니다, 지금. 바람 많이 불고, 아, 진짜 시원합니다. 아, 지금 퇴근하고 이 승학산 올라왔는데, 아, 너무 시원합니다, 지금. 아, 이런 맛 때문에 여름에는 산에 오는 거예요. 엄청 시원합니다. 또 오늘 산에 많이 올라왔습니다. 지금 서산은 해가 지는데, 아, 아이고 시원해. 여기서 작품 사진 찍고 있어요. 아, 진짜. 아, 좀 시원하고 좋습니다. 여름에 산 넘으면 이 맛, 시원한 맛에 산에 오는 거죠. 그래. 지금 어저께 비가 와가지고 이 수증기가 말라서 대기로 올라가기 때문에 막 뽀얀합니다. 수증기거든요, 수증기. 아유, 너무 시원합니다, 지금. 너무 시원합니다. 아유, 이렇게 매일 산에 와야 사는 것 같고, 좀 아프지 않고 건강하게 살려면 늘 산을 타라. 좀 그런 말을 하고 싶습니다. 아, 시원하다. 이제 내려가겠습니다. 구독, 좋아요, 구독, 좋아요. <laughs> 아, 감사합니다. 자, 지금 해가 지는 겁니다. 대기가 오염이 된 게 아니라 지금 수증기가 비가 와서 그게 위로 증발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